안녕하세요. 잠깐 수학의 임성환 선생님입니다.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임성환 선생님과 함께하는 잠깐 수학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. 자, 선생님과는요, 사분면에 대해서 함께 좀 공부하고 계시고요. 그 사분면 중에서 선생님과 응용되는 내용에 대해서 함께 좀 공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한번 읽어볼까요? 사분면의 결정, 두 수의 부호를 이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어떤 숫자의 또는 어떤 어떤 그 좌표라고 할게요. 어떤 좌표의 x좌표와 y좌표 그 두 개의 부호가 있을 거예요. 그죠? x좌표가 플러스 부호고 y좌표가 마이너스 부호일 수도 있고요. x좌표가 마이너스고 y좌표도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. 그 각각의 두 부호를 통해서 거꾸로 몇 사분면 점인지를 함께 좀 찾아보자라는 그런 문제 유형이에요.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자, 쌤이랑 화면 보면서 함께 좀 이야기 한번 해볼 건데요. 자, 첫 번째입니다. 우리는 지금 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냐면 A, B라는, A, B라는 쌤 이렇게 할게요. A, B라는 그 점의 위치를 한번 찾아보자라는 거. 위치, 위치, 위치. 여기서 위치라는 것은 몇 사분면 점인지를 한번 찾아보자라는 말이에요. 알겠죠? 이 위치를 찾기 위해서는 A의 부호와 B의 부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야. 맞지? 자, 첫 번째 힌트가 있어요. A, B의 부호의 곱의 값이 영보다 작다라는 거야. 자, 우리 수학에서 곱셈 값이든 나눗셈 값이든 그 결과값이 영보다 작다. 이렇게 약속하면 돼. 서로 부호가 다르다. 그렇지. 부호가 다르다라는 뜻이에요. 얘 말은. 굉장히 중요합니다. 결국 A와 B의 부호가 서로 다른 거야. 하나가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플러스가 되겠다라는 뜻이에요. 맞지? 자, 그랬을 때 첫 번째, A가 B보다 크대요. A가 B보다 크대. 부호가 서로 다른데, 부호가 서로 다른데 A가 더 크니까 얘는 플러스 얘 마이너스가 되는 거야. 그렇지. 맞죠? 결국은 두 좌표 중에서, 두 좌표 중에서 A의 값이 양수고 B의 값이 음수가 되니까 그 값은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쌤 물어보자. 플러스와 마이너스 순서대로 좌표가 부호가 결정됐어. 몇 사분면 점이게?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그림을 그려봐야죠. 그림을 그려봐야죠. 그렇지. X축과 Y축입니다. 원점이고요. 자, X의 좌표는 양수가 돼요. 쌤처럼 생각해야 돼. 외우는 거 아니야? Y의 좌표는 음수가 돼요.
양수면서 음수입니다. 양수면서 음수입니다. 어디? 그렇지. 제 사, 사분면이 되는 거죠. 그렇지. 그래서 제 사, 사분면입니다. 선생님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사만 쓰면 안 돼. 선생님은 빈칸이 있기 때문에 사만 썼지만 제 사, 사분면이다라고 정확히 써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그치? 아. 자, 두 번째입니다. 이번엔 A, B에서 B가 더 크대요. 부가 서로 다르면서 B가 더 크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겠죠? 그래서 X의 값은 마이너스요, Y 값은 플러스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자, 몇 사분면? 말로 해야 돼, 대답해야 돼. 그렇지, 제 이 사분면. 자, X의 값은 음수면서 Y 값이 양수가 되니까 몇 사분면이야? 이 사분면이 되는 거죠. 제 이 사분면 점이 돼야 되겠다라는 겁니다. 너무나 잘하셨어요. 여기서 막 외우려고 하지 말고 쌤처럼 손으로 움직여가면서 사분면의 위치를 찾아주시면 돼요. 알겠지? 응. 자, 쌤이랑 그럼 두 번째입니다. 곱이 영보다 작을 때 했으니까 곱이 영보다 커야 될 거 아니야. 그렇지. 큰 것도 물어봐야지. 자, 곱이 영보다 크다라는 것은요, 우리 수학에서는 부호가 서로 똑같다라는 뜻이에요. 자, 쓸게요. 또 부호 똑같다. 부호 똑같다. 그렇지. 그래서 부호가 서로 똑같습니다. 하나는 플러스가 되고 하나는 마이너스. 뿔뿔이 될 수도 있고 마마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야. 근데 그 중에서 두 개 합의 값이 영보다 크대. 합이 영보다 크려면 당연히 플러스와 플러스가 되겠죠. 그렇죠. 그래서 두 개는 플러스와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어. 그래서 x의 값도 플러스요, y 값도 플러스가 되겠다. 몇 사분면? 그렇지. 플러스며 플러스. 플러스면서 플러스. 몇 사분면? 제 일 사분면. 그렇지. 이렇게 잘하네. 제 일 사분면 점이 되겠다라는 것이죠. 자, 이번에 합의 값이 영보다 작대. 그럼 당연히 마이너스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겠죠. 그래서 x의 값도 마이너스, y 값도 마이너스 갑니다. 마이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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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. 어디야, 어디야? 제 삼, 사분면이 되겠다. 그렇죠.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이요, 어떤 힌트를 통해서 x좌표, y좌표의 부호를 결정해서 그 사분면의 위치를 찾을 수 있겠다. 그 내용에 대해서 쌤과 오늘 배워봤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.